여기 좀 봅시다. 책에 기본 개념 책의 육십육 쪽. 아, 선생님하고 같이 해요. 자, 곱셈과 나눗셈 기호를 생략해라 그랬어요. 자, 선생님 같이 해봅시다. 일 번. 자, 일단 숫자가 맨 앞으로 가야 되는데 일이기 때문에 일은 생략하고, 그 다음에 부호를 보면요. 마이너스, 마이너스, 마이너스. 마이너스가 전체 세 개예요. 그래서 마이너스를 쓰고요. 일은 생략하고요. 그러면 이제 이 부호도 무시하고 숫자도 무시하니까 이제 문자만 남았는데 A가 세 번 곱해지고 B가 한 번 곱해지네요. 곱셈 기호를 생략하면 가장 간단하게 나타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이 번은 말이죠. 이 번은 나눗셈을 그대로 두면 안 돼요. 이 곱하기 A 나누기 대신 곱하기 B분의 일, 그지? 요놈들은 일분의 일분의 여기도 일분의 여기도 일분의 요렇게 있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일 곱하기 일 곱하기 B는 그냥 B고요. 이 곱하기 A 곱하기 일은 숫자 이 그리고 A 곱셈 기호 생략하니까 요렇게 된 거예요. 알겠죠? 자, 요게 마지막에 답이에요. B분의 이에이 이렇게 써야 되는 거고. 자, 여기는 곱셈 기호 생략하는데 뺄셈 기호는 생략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얘는 그냥 두고 생, 어, 어 그래요? 이 번 너무 빨랐어요. 자, 자, 이게 컴퓨터가 좋은 게 이거네. 아이씨, 너무 다 나오네. 다시. 그러면 그 곱셈과 나눗셈이 있기 때문에 나눗셈 기호를 먼저 곱셈으로 고쳐야 되는 거예요. 이 곱하기 A는 내비두고 나눗셈은 나누기 B는 곱하기 B분의 일 이렇게 고치자는 거지. 그리고 여기는 둘 다 일분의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분모끼리 쫘라락 곱하면 일 곱하기 일 곱하기 B니까 그냥 B. 분자는 이것들이 다 분자죠. 그죠? 이 곱하기 A 곱하기 일이니까 이 곱셈 기호 생략하고 이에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요게 끝이죠. 알겠죠? 자, 여기는 곱셈 기호 생략하는 건 얘만 생략하는 거고 이게 숫자니까 요 앞으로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뒤에 나머지는 이거는 그냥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곱셈도 아니고 나눗셈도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대로 두면 되겠어요. 우리 육을 앞에다 쓰고요. 괄호하고 곱셈 기호 생략하고 C 플러스 일은 쓰고요. 그 다음에 빼기 삼 이렇게 붙여 쓰기만 하면 돼요. 이런 거는 생략할 게 하나도 없어요. 곱셈 기호를 생략하는 거니까. 자, 여기는 나눗셈을, 나눗셈을 생략해야 되는데 분수로 고치면 얘가 뒤집어서 분모 분자가 바뀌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A 나누기 B 있으면 요 놈을 그냥 밑으로 넣어도 된다 그랬죠? B분의 A라고 쓰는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얘는 얘가 묶어져 있으니까 하나, 얘 나누기 얘란 말이에요. 알겠어요? 그러니까 얘가 밑으로 들어가면 되겠죠. 그래서 칠 마이너스 x분의 칠 플러스 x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요 놈이 바로 답이에요. 분수로 적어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오 번. 오 번은 말이죠. 여기도 이거는 뭐 생략하고 자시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A 마이너스 그냥 그대로 두고요. 여기 나눗셈은 곱셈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B 곱하기 여기 A분의 일 곱하기 이 이렇게 쓰는 거죠. 자, 그런데 이 분수의 곱셈을 해야 되는데 얘들의 분수가 아니니까 다 일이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. A는 그냥 내비두고요. 분모 일 에이 일 곱하니까 분모는 A분의 분자는 B하고 일하고 이하고 곱하면 그냥 이비가 되겠죠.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쓰면 돼요.
오 번. 그 다음 육 번. 육 번도 육 번에 x는 그냥 두고요. 여기 나누기는 곱셈으로 바꿔야 되니까 곱하기 y분의 삼, 그죠? y분의 삼 곱하기 x 빼기 삼, 아 더하기 삼. 여기 더하기 삼은 할 수 없고 여기 x, x 두 개 있으니까 거듭제곱으로 써야 되겠죠. 근데 얘들은 일분의라고 생각해도 된단 말이야. 그래서 분모는 y, 분자는 x 두 개에다가 x제곱, 앞에 삼이 붙었으니까 삼 곱하기 생략하고 x제곱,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얘는 그냥 뒤에는 붙어있는 거 그냥 그대로 적어줘야죠. 덧셈이나 곱셈이, 아 곱셈이나 나눗셈이 아니니까 생략할 수 없어요. 알겠죠? 되겠어요? 잘 안 돼요? 어, 봐봐요. 자, 어, 얘는 컨트롤 키는 안 눌러지는구나. 여기 봅시다. 여기 봐요. 여기 나눗셈 있잖아요. 나머지는 다 그대로 두고 이 나눗셈 있는 부분만 역수로 바꿔서 곱셈을 쓴다. 그러니까 삼분의 y였으니까 y분의 삼으로 써야지. 곱하기 y분의 삼. 그지? 자, y분의 삼. 그리고 이렇게 여기 다 곱셈 기호니까 생략을 해야 되는데 이거 일분의 x, 일분의 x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지. 그래야 분모끼리 짜라라 곱해서 일하고 y하고 일하고 곱하면 일은 그냥 사라지니까 y만 남고요. 여기 x하고 삼하고 x하고 곱하면 삼 엑스 제곱이 되는 거죠. x 똑같은 거 두 개 곱하면 x제곱. 그지? 그래서 삼 엑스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. 곱셈 기호는 다 생략되고. 이해돼요? 아니요. x만 두 번 곱해진 거죠. 삼 엑스 제곱. 이 삼은 이 뒤에 있는 삼은 그냥 그냥 온 거예요. 이거는 곱해지는 게 아니니까. 덧셈이니까. 이거는 그냥 쓰고 여기 삼하고 x하고 x하고 이거 곱해야 되는데 x가 두 개니까 x제곱 그리고 삼은 그냥 삼. 삼은 그냥 삼. 곱셈 기호 생략만 하고. 되겠어요? 됐어요? 자, 여기 이 번 같은 문제가 시험에 되게 잘 나와요. 자, 나눗셈이고요. 곱셈인데 여기 괄호가 있잖아요. 그죠? 괄호가 있는 거 먼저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얘는 A 나누기 먼저 하니까 비씨가 된 거예요. 이거 전체를 역수로 하면 일분의 비씨니까 비씨분의 일 하고 여기 곱셈이 되겠죠. A는 일분의나 마찬가지니까 그래서 얘는 비씨분의 A가 되는 거예요. 비씨분의 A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일 번이 비씨분의 A. 그리고 얘는 있잖아요. A 곱하기 B분의 일 곱하기 C분의 일이고 여기 앞에 A는 또 일분의나 마찬가지니까 분모를 짜라락 곱하면 비씨분의 비씨분의 에이 일 일 곱하면 그냥 A가 되죠. 일은 사라지고, 그지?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이 같아요. 그러면 이제 딱 보면 오 번도 비씨분의 A가 되겠죠. 그죠? 오 번도 같아요. 답은 삼 번이냐 사 번이냐 두 개 중에 하나겠죠. 근데 비씨가 같이 다닐 수 없는 사 번이 답이 아니네요. 자, 이게 삼 번 한번 봅시다. A 나누기 괄호가 있으니까 괄호 안에 먼저 해야지. B C분의 일의 역수는 일분의 C가 되잖아요. 그죠? 그럼 이 일분의는 있으나 마나죠. 그죠? 그러니까 여기가 비씨가 되겠죠? 맞아요? 맞아요? 여기가 비씨, A 나누기 비씨 맞아요? 안 돼요? 여기 B는 일분의 B나 마찬가지란 말이야. 분모는 일분의 비씨, 비씨. 일분의 비씨는 일은 안 써도 되잖아요. 여기 일분의 C도 일 안 써도 되잖아요. 그냥 비씨가 된다는 거. 그러면 이제 얘 나누기 얘인데 얘가 밑으로 들어가니까 비씨분의 A 이렇게 되겠죠. 비씨분의 A. 이것도 비씨분의 A예요. 사 번만 아니네요. 사 번을 한번 봅시다. A라는 거는 일분의 A랑 똑같아요. B도 마찬가지예요. 일분의 B랑 똑같아요. 나누기 C니까 곱하기 이거 C분의 일 이렇게 되죠. 그럼 A 곱하기 요거 계산하면 C분의 B예요. 여기가 일분의 C, B나 마찬가지란 말이야. C분의 B. 그리고 여기도 일분의 A랑 마찬가지예요. C분의 에이비 이렇게 되죠. 그래서 C분의 에이비가 되는 거예요. 사 번은. 그래서 비씨분의 A하고 C분의 에이비하고는 다 다르지. 그치? 그래서 일, 이 번 답은 사 번이 된다는 거죠. 좀 어렵네요. 그죠? 몇 번? 어디 이거? 어, 그러니까 여기 일은 없어도 되는데 일이라고 생각하면 분모끼리 곱해야지 일 씨니까 C, 분자끼리 곱하면 에이비 이렇게 된다는 거죠. 없어도 되는데 일분의 A라고 쓴 거예요. 만약에 사라는 숫자는 일분의 사나 마찬가지잖아. 그지? 일분의 사나 마찬가지잖아. 이해 잘 안 돼요? 어, 여기 위에 괄호 안에 있는 거 곱하니까 이것도 또 일분의 B 곱하기 C분의 일이니까 일은 사라지고 C분의 B가 되죠. 괄호 먼저 해야 되니까. 되겠어요? 음. 자, 삼 번, 사 번, 삼 번, 사 번 마저 해봅시다. 삼 번. A의, A의 세 배보다 육만큼 작은 수니까 육을 빼면 되죠. A의 세 배보다 육만큼 작은 수 이렇게 되겠네. 자, 이 점슛 A개와 삼 점슛 B개를 넣으면 이 에이 더하기 삼 비, 이게 점수니까 점이 되겠죠. 그죠? 자, 여기는 단위가 없어요. 여기는 단위가 있어요. 에이원의 오 할. 오 할은 할푼리, 할푼리 들어봤죠. 그죠? 할은 십분의 일을 얘기하고요. 푼은 백분의 일을 얘기하고요. 리는 천분의 일을 얘기해요. 알겠죠? 자, 그래서 에이원에 대해서 오 할이라는 것은 십분의 오를 뜻하는 거예요. 십분의 오. 알겠죠? 그러니까 이분의 일 에이 이렇게 쓰고 단위는 원이죠. 에이원이라고 그랬으니까. 자, 여기 점점 어려운 게 나오네요. 사 번. 천 원을 내고 물건 엑스 퍼센트 할인된 가격. 자, 천 원인데 엑스 퍼센트 할인하면 할인, 할인율이 엑스 퍼센트였단 말이야. 그럼 천 원짜리는 얼마 깎아주냐 하면 천 원에 대해서 엑스 퍼센트니까 백분의 X를 곱해요. 그럼 동그라미 두 개 이렇게 집어, 지워주니까 십 엑스가 돼요. 십 엑스. 이게 깎아준 돈이에요. 깎아준 돈. 그죠? 할인해준 금액이죠? 그러니까 지불한 돈은 어떻게 되느냐? 원래 천 원짜리 이만큼 깎았으니까 지불한 돈은 천 원에서 백 엑스, 십 엑스를 뺀 값이 바로 낸 돈이 되겠죠.
삼 번이요? 일 할이, 할이라는 것은 십분의 일을 얘기한다고. 할, 십분의 일. 그러니까 오 할이니까 십분의 오. 자, 됐죠? 그죠? 오 번 됐죠? 어, 사 번, 사 번 했잖아, 여기. 삼 번 이해하는 건 따로 해줬고요, 다시. 야, 봐봐. 천 원짜리 물건이에요. 갔더니 천 원이라고 써있어. 그지? 천 원. 이거 얼마예요? 어, 천 원인데, 어, X 퍼센트 할인해서 팔아요. 이렇게 한 거야. 그지? 그럼 천 원에 X 퍼센트를 깎아줄 거 아니야? 만약에 천 원짜리 물건이 있는데 십 퍼센트 깎아주면 얼마 깎아주는 거예요? 천 원에 십 퍼센트는 얼마예요? 백 원 깎아주는 거죠. 그죠? 그럼 너 낼 때 얼마 내야 돼요? 구백 원 내야죠. 이거에서 이거 빼줘야죠. 그죠? 그러니까 천 원짜리 물건을 X 퍼센트 할인해요. 그럼 깎아준 돈이 요거예요. 그죠? 깎아준 돈이 천 원 곱하기 백분의 X. X 퍼센트 할인했어. X 퍼센트 할인한 십 엑스. 이게 깎아준 거죠? 그럼 이제 내는 돈은 어떻게 돼요? 천 원짜리인데 깎은 만큼 덜 내야 되니까 그걸 빼주면 이게 지불한 금액이 되는 거죠. 알겠어요? 자, 가로가 X고 세로가 Y인 직사각형의 둘레는 X 두 개하고 Y 두 개니까 이 엑스 이 와이인데 그냥 가로 세로를 더해서 이를 곱해도 되죠. 센티미터. 그죠? 이렇게 하면 되죠. 그죠? 얘는 뭐 별거 없죠. 됐죠? 됐어요? 자, 다시 이제 여기, 여기 예를 봅시다. 자, 오늘 학교 가는 길에 문구점에서 한 장에 오백 원짜리 색상지, 색종이 X장을 샀더니 가격이 오백 엑스였다. 원이었다. 삼천 원을 냈더니 거스름돈이 얼마냐 하면 삼천 마이너스 오백 엑스. 거스름돈. 이거 낸 돈 빼기 물건값. 그지? 여덟 시 십 분에서 Y분이 더 지난 여덟 시 Y 플러스 십 분이 되겠네. 수업 시간까지 열 시간 채 친구랑 와서 키 자랑했는데 친구 메시지 보냈더니 친구 자기 키는 백의 자리 숫자는 A, 십의 자리 숫자는 B, 일의 자리 숫자는 C야. 그래서 내 친구의 키는 백 에이 플러스 십 비 플러스 C 센티미터라는 걸 알았다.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음. 자, 곱셈 기호를 생략하는 게 이제 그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해야 되는 거예요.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따로따로 했던 두 가지를. 알겠어요? 자, 우리 여기 이제 식의 값을 해야 되는데요. 식의 값.